서스펜션 죽인다 이거.
포드의 픽업트럭 레인저를 시승했어요. 사월에 정식 출시를 앞두고 사전 공개를 한 것인데 최근 들어 가장 과격한 시승 코스였습니다. 이곳은 일반에 공개하지 않는 인천 영종도의 사유지 이십이만 평이나 되는 넓은 공간에 포드가 거친 코스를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 녀석들 레인저의 와이드 트랙과 랩터를 위해서 만든 거죠. 길이 약 오 점 오 미터 전후의 트럭인데 길이만 보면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칸보다 조금 더 깁니다. 아주 비슷한 제원을 가진 쉐보레의 콜로라도는 미국에서 가솔린 엔진을 가져온 반면 이 차는 남아공에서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을 가져왔어요. 바이터보 디젤 엔진인데 이백십삼 마력 오십일 킬로그램 미터의 힘을 냅니다. 승용차 고성능차에서 가솔린 엔진이 정교한 맛을 낸다면은 이 차는 디젤 엔진으로 터프한 매력을 내겠다, 이런 전략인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아직도 디젤을 선호하기 때문에 픽업트럭도 디젤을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포드의 픽업 레인저는 약 백삼십 개 국가에서 판매한다고 합니다. 공장도 동남아를 중심으로 한 태국과 나머지 다른 시장을 공략하는 남아공 공장 이렇게 있죠. 미국에서는 물론 이보다 더 큰 F 시리즈를 생산하고요. 이날 선보인 차는 두 종류입니다. 둘 중에 그래도 온로드 성능과 견인력, 그리고 조금 더 낮은 가격으로 구성한 와일드트랙이라는 차종하고 더 강력한 험로 주파 능력과 강인해 보이는 dress-up을 더한 랩터 모델입니다. 두 차는 외부를 살펴봐도 차이가 확실하게 보이는데요. 오프로드를 위해서 십칠 인치 휠을 끼우고 두 개의 견인고리를 기본으로 장착한 차, 그게 바로 랩터예요. 대표적으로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훨씬 더 멋있습니다. 이보다는 평범해 보이고 십팔 인치 휠에 온로드 달리기에 적합한 타이어를 끼운 차가 바로 와일드 트랙이죠. 이 두 대는 견인력에도 차이가 있는데 와일드 트랙이 견인 중량 삼 점 오 톤으로 더 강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가격도 사천구백구십만 원인데요. 랩터의 육천삼백구십만 원에 비하면 더 싸죠. 그렇다고 랩터가 비싸기만 한 거냐? 그건 아닙니다. 랩터는 시승을 해봐야 아는데요. 거친 오프로드를 고속으로 아주 편하게 달릴 수 있는 차. 아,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이게 바로 랩터예요. 폭스에 레이싱 쇼크업소버를 붙였고요. 알루미늄을 주조한 lower arm을 사용하고 있어요.
포드는 픽업 트럭을 출시하면서 뭐 짐을 싣거나 견인하거나 이런 모습은 보여주질 않았어요. 그저 달렸습니다.
여기는 웨이브 코스라고 위아래 이렇게 출렁출렁 하는 코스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그냥 앞뒤로 출렁출렁, 네, 넘어갈 수 있게 경사가 상당하네. 저희도 가겠습니다. 어우, 경사가 예사로운 경사는 아니에요, 이게. 와, 이거, 야, 이거 못 넘을 것 같이 생겼는데. 아까 진입 진출각 삼십 몇 도라고 얘기했었거든요. 지금 전방 근접 센서가 울릴 정도로 이 웨이브가 되게 심한 그런 공간이네요. 이야. 좌우로 기울어지는 코스예요. 네. 으아, 으아, 으아. 주차 센서는 계속 울리네. 어, 뭐 요 정도는 가뿐하게 쑥쑥 올라갑니다.
시승 행사에서는 몇 가지 기능도 시연을 했습니다. 대부분 오프로더라면 갖고 있는 그런 기능들이었죠.
에이치디씨 기능을 설명하는 건데요. 어, 언덕을 저렇게 지금 내려가는데 브레이크나 악셀을 밟지 않아도 적당한 속도를 유지하면서 계속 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요즘 에스유브이 많이 들어있죠. 지금은 포에이치로 계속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오프로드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미끄럼 방지 기능들은 다 껐어요. 이 차가 좀 더 on-road에 적합하다고 하는데 on-road 달릴 때는 어, 이런 기능을 켜놔야 되죠. 지금 저희도 에이치디씨 기능을 켜고요. 준비 완료가 됐어요. 에이치디씨 준비가 완료가 됐고 언덕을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내려간다! 저는 발을 다 뗀 상태고요. 차가 지금 알아서 잡아서 내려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차가 인상 깊은 이유는 오프로드에서의 달리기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돌밭, 모래, 웅덩이가 섞인 오프로드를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언덕에서 점프하는 장면에서 심지어 착지가 너무 부드러워서 이곳이 오프로드인지 깨닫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승차감을 보여줬어요.
어, 여기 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리라고? 한번 달려볼게요.
십 단 자동 변속기 달려라. 와, 이거 어, 이상해. 이상한데? 지금 우리는 분명 오프로드를 달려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바랍니다.
네, 여기 지금 사륜 락이 켜졌고요. 요 에이치디씨도 자세히 보면은 뒷바퀴에 자물쇠 모양이 나와서 이제 락이 걸렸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차량의 그 대시보드를 보입니다. 후부 차량이
사륜 락으로 지금 저 언덕을 올라갑니다. 지금 사륜 로우 기어로 바꿨기 때문에 느낌이 바뀌었어요. 어우, 막 쑥쑥 올라가네 그냥. 어, 지금 락 크롤링이라고 이제 돌을, 돌타기를 시작하죠. 이야, 이게 운전사도 정신이 없고 뒷좌석도 정신이 없는, 아이고, 경사면을 올라갑니다.
차 주행 상태입니다.
이야, 어,
지금 코스는 도강 코스로 여기는 물의 깊이가 팔십오 센티미터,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후문 차량 진입하십시오.
엔진에 물이 찰 수도 있대요. 여기서 보니까 되게 깊긴 깊다. 깊기는 깊은데, 오, 야.
자, 이렇게 포드 레인저의 두 차를 부지런히 시승했습니다. 삼십 분에 한 대씩, 한 시간에 두 대를 얼른 타고 내렸죠. 그 사이사이 찍은 영상으로 이번 시승기를 전해드립니다. 포드 레인저, 정리하자면 실내는 십 년 전 포드 에스유브이를 보는 느낌이지만 주행 능력만큼은 기본 중에 기본을 잘 지킨 차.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쌍용이 주름을 잡고 쉐보레가 숟가락을 얹었던 픽업트럭 시장에 바로 이런 게 픽업이야 라면서 등장부터 남다른 차. 그러나 남아공에서 와서 그런지 조금 비싼 차, 포드 레인저의 첫인상이었습니다.